28번. X축 위의 점 A와 Y축 위의 점 B에 대하여 PAB의 외심은 변 AB 위에, 오, 자, 요걸 잘 보시면 문제가 쉽게 끝나겠네요. 자, 삼각형 PAB의 외심이 변 AB 위에 있다. 그러면 요것은 직각삼각형이고, 그죠? AB가 빗변이다 라는 거고, 그죠? 맞나요? 왜냐면 외심은 빗변의 중심, 빗변의 중점에 있으니까, 중심이 아니라 중점에 있으니까, 자, 요런 거를 좀 알고 계시면 되겠죠. 요거 중학교 2학년 내용입니다. 알겠죠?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내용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뭐 간단한 거네요. 이게 레벨 3짜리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좌표가 4,3이라고 했고요. 이거 외심과 점 P 사이의 거리라고 했는데 뭐 간단하네요. 여기 X축, Y축이 있으면 AB의 중점이 이거라고 했으니까 뭐 A하고 B가 X축 위에 있죠. A가 각각 이런 식으로 있어서 여기 중점이 4,3이다 라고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간단하네요. 중점이니까 이거 X좌표는 B는 0이고 A는 8이 되겠네요. 그죠? 맞나요? 중점이 4니까 이 둘이 더해서 8 나오면 되잖아요. 그죠? 여기는 0, 이런 식으로. Y좌표는 여기가 6이고 여기 0이겠네요. 그죠? 요 정도는 우리가 쉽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X좌표와 Y좌표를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죠? 어느 정도 축위의 점이니까 0인 거 알고 있으니까 여기 각각의 X좌표, Y좌표, X절편, Y절편 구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주시고, 그러면 P라는 거는 이 원의 위에 있는 점이니까, 아이고 조금 작게 그렸어야 되네요. 뭐 이렇게 원이 있다고 치면 P라는 점은 이런 데 있을 테니까 요 거리는 어떻게 돼요? 그냥 반지름이죠. 그죠? 그럼 반지름이니까 그냥 얘네 둘 사이의 거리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X 차이는 4고요. Y 차이는 3이죠. 여기 4고 3이니까 3대 4대 5 해서 간단하게 5번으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이 중학교 2학년 도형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중학교 2학년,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도형에 대한 성질들 이용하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혹시라도 이런 문제 풀 때 이런 걸 생각을 못했다라고 하시면 이런 거 공부를 좀 가서 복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